골인귀. 화이트데이 투에서 나오는 화이트데이 사건의 원흉이자 흑막이라고 볼 수 있는 캐릭터다. 그런데 문득 게임을 하면서 생각나는 게 있었는데 이토록 화이트데이 투에서 다루는 핵심적인 인물인데도 나는 전작에서 이사장의 비중이 그렇게 큰 게 아니었던지라 신경을 일절 안 쓰고 있었다. 과연 화이트데이 투는 전작의 설정에 맞춰서 기존에 있던 인물을 사용해서 설정을 맞췄던 걸까? 전작 본관 이 구역 교무실과 교장실에 이사장들의 사진이 있는 걸 기억해서 한번 직접 확인해보기로 했다. 골인귀라는 사람은 없었으며 심지어 비슷한 사람도 없었다. 그리고 이걸 찾는 과정에서 하나 더, 전작과 이어지는 설정 오류로 보이는 점을 몇 가지 찾았는데 문서들을 읽다 보니까 강당 화재 사건에서 전작 보스였던 은미 아줌마의 시신이 발견됐다는 내용이 나왔는데 미궁 구작과 리메이크 둘 다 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두 작품의 은미 아줌마의 최후가 확실하게 다르다. 구작에서의 은미 아줌마는 의식 실패 후에 미쳐버린 설정이라서 강당 사건 종료 후에 사망한 은미 아줌마의 눈을 이유민이 감겨주고 눕혀주지만 리메이크는 말 그대로 귀신이라서 그냥 소멸한 걸로 나온다.
소멸. 어, 원래 눕혀주지 않나? 쟤 원룡이었어?
즉 화이트데이 투는 문서만을 따르게 된다면 학교라는 이름의 미궁 구 버전 기반으로 스토리가 이어지는 거지 리메이크 버전에서 이어진다는 소리가 아니라는 거다. 그러면 하나의 문제가 더 나오게 되는데 바로 이 귀목의 잔재다. 이렇게 복도에 귀목의 잔재가 남은 건 리메이크의 퇴치법으로 인해서 복도에 있는 귀목들에게 화학용액을 뿌려서 남은 것들인데 구버전의 귀목은 보시다시피 교실에만 존재하며 귀목을 퇴치하면 흔적조차 남지 않는다. 그럼 이 귀목의 잔재가 대체 복도에 어떻게 남았냐는 건데 이거는 뭐 그냥 팬서비스 정도로만 보면 될 것 같다. 아무튼 문서 기준으로는 구버전에서 내용이 이어지는 게 맞다고 보기 때문에 이번에는 구버전의 이사장들의 얼굴을 한번 확인해 보기로 했다. 그만 알아보자.